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소득 독해, 아, 영어 독해 연습, 자, Mini Test 쓰리의 자, 이십일 번 문제. 자, 원문은 이제 위치 문제였었고요. 어, 위치 문제였다 보니까 당연히 순서 문제로도 변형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래 한 절반 정도 일반적인 일반론이 나오고, 이제 글의 중후반부 이후에 그러나 하면서 이제 반론이 나오는 구조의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빈칸 낼 포인트도 있는데, 오랜만에 어법적인 요소가 좀 많이 보이네요. 어법 좀 주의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자, 일단 전통적인 그러한 마케팅 활동과는 달리, unlike, 이과는 달리인데 여기에 이게 중간에 지금 껴 있어요. 뭔가 광고를 한다거나 홍보를 하는 것과 같은 이런 전통적인 마케팅 활동과는 달리 하면서 나와 있는 이 that이 여기는 activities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that인데 여러분이 어디서 배운 적은 있나 봐요. 뭐냐면 어 선생님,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컴마 찍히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것은 하면서 계속적 용법으로 쓰일 때 그러는 거고, 여기는 컴마는 여기가 지금 중간에 껴있는 삽입절이라는 의미의 그 컴마인 거고, 여기는 that은 정상적으로 여기는 activities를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that 딱 냈을 때 어? that 앞에 컴마 있으니까 안 돼. 음흠, 하나 맞췄다 이러면서 이제 당하는 거예요. 알겠죠? 다시 한번 이때 컴마는 계속적 용법으로 쓰인 컴마가 아니라 그냥 중간에 삽입절로 껴들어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다시 자, 이러한 즉 planned 계획되어지고 아, 스크립트 대본이 짜져 있는 이러한 전통적인 그런 마케팅 활동들과는 달리 일단 이런 것들 내용적인 거 스포츠 어, 경기들은요 어, 본질적으로 타고나기를 unpredictable 뭐하다? 예측 불가능하다. 일단 이 얘기를 처음에 합니다. 알겠죠? 이거 가지고 이제 반의어 문제 넣을 수 있겠죠. 스포츠는 예측 불가능하죠. 자, 그 다음 문장도 계속 같은 얘기예요. 팬들이나 athletes, 운동선수들이나 팀이나 그리고 심지어 회사도 do not know outcome, 결과를 몰라요. 예측 불가능하다. 같은 얘기죠. 다음 문장도 보세요. Despite, 자, 이런 거 어법 조심하자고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잘 알고 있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니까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길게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이 어 여기 괜히 기니까 여기 접속사 써야 되는 거 아니야? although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착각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길게 나와도 하나의 명사잖아요. 해석해 보면 심지어 가장 뭔가 뛰어난 그런 여기서 이제 트랙 이 육상 기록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어떤 성공적인 그런 육상 기록에도 불구하고 뭐 최, 최고의 달리기 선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사인 볼트라거나 이런 선수가 있어요. 뭐 진짜 불멸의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올림픽 나가서 누가 봐도 금메달일 것 같아요. 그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록에도 불구하고 one, 이때 one은 그냥 우리 사람은, 일반인들은요, cannot know for certain, for certain 그럼 확실이죠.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whether or whether 일 번인지 아닌지 또는 이 번인지 아닌지 이해됐나요? 즉 과거 스포츠의 퍼포먼스 이런 기록이요. 그런 수행 능력이 계속 될지, 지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했다고 우사인 볼트가 올해도 우승할까? 뭐 이런 거요. 또는 또 뭐인지 아닌지 그런 expectation, 나의 그런 기대, 사람들의 예상, 기대가 will be turned upside down, 거꾸로 뒤집어질지 아닐지. 알겠죠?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다. 이 세 문장 연속 첫 문장에 나왔던 unpredictable, 예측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래서 그래서 this very unpredictability, predictability, 이러한 바로 그 예측 불가능성이 됐죠? separate 분리시키는데, 자, 아, 이것도 직역을 하면 분리시키단데 separate A from B 하게 되면 이제 직역하면 분리시키단데 A와 B를 구별하다라고 이제 의역하는 게 좋아요. 즉 스포츠를 다른 회사의 마케팅 활동들과 구별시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뭐가요? 예측 불가능성, 이러한 것들이 연결고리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가볍게 위치 문제를 낼 수도 있겠죠. 이 문장을 거꾸로. 물론 이제 이걸 전체적으로 순서 문제로 배열하는 게 좀 더 일반적일 것 같고요. 그죠? 자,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예측이 불가능해요. 스포츠 가지고 마케, 마케팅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다시 한번 기업은요, 여러분들 기업의 속성 가운데서 한 가지는 언제나 확실한 것들 굉장히 보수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기업의 덩치가 커지면 커질수록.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 마케팅이라는 건 되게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많은 그런 기업의 이 매니저들은요, 주어 find this prospect of uncertainty. 자, 이렇게 바꿔 쓰겠죠. 자, certainty가 확실성, 그러면 uncertainty 그런 불확실성이죠. 이러한 불확실성의 전망을 아, 정말 뚜렷이 아, uncomfortable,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shy away, 좀 꺼려하는 거죠. 벗어나려고 하는 거죠. Using sports, 스포츠를 사용하는 걸 이런 마케팅의 플랫폼으로서, 마케팅의 어떤 매체, 이 탄탄한 기본 밑바탕에 두는 것으로, 그 플랫폼의 뜻이니까 그런 것으로 사용하는 걸 좀 꺼려합니다. 이렇게요. 됐죠? 자, 그런데 어법적인 것들. 이 find라는 단어는 나올 때마다 설명드리는데 find는 물론 찾다라는 뜻이 있지만 이 목적어를 두고 목적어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하는 표현이 뒤에 주로 이제 형용사가 이렇게 나오면서 물론 이 자리에 이제 ing나 전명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 목적어가 이 형용사라고 생각하다, 알다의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도 보면 목적어 좀 길게 나온 것 뿐입니다. 됐나요? 이러한 불확실성의 전망을 뚜렷하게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와중에 여러분들 이제 함정이 있는 게 distinctively 뚜렷이 분명하게라는 부사가 여기 껴들어갔다고요. 여기다 형용사냐 부사냐 물어보는 응용 문제 할 수도 있고 당연히 여기도 형용사 부사냐 물어볼 수 있고 내용 자체적으로 다시 한번 uncomfortable 어휘 문제, 반의어 문제, 여기 있는 뭐 uncertainty 이런 것들 내기 얼마나 좋아요. 알겠죠? 다시 한번 이러한 불확실성의 전망을, 이런 거 어휘 문맥상 생각하시면서 확실성의 전망이란 말이 안 되죠. 지금 앞문장을 봤을 때, 그죠? 불확실성의 전망을 매우 뚜렷이 분명하게 좀 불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부분 shy away from, 좀 거리를 두고 꺼려하려고 합니다. 스포츠 마케팅을 플랫폼으로 사용하는데. 그럼 여기까지가 일반론이 되는 거죠. 꺼려하는 게 당연하다. 자, 그러나 그럼 여기서부터 글의 흐름이 바뀌는데 실제 원문에서는 글의 흐름이 바뀌는 이 문장의 다음 문장을 위치 문제로 줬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출제할 수도 있고요. 자, 이 문장 형광펜 쫙 쳐놓고 이게 이 글의 결, 주제가 되는 거죠. Topic sentence 갑니다. 형광펜. 그러나 여러분이나 저와 같은 스포츠 팬들은요, follow sports partly. 자, 스포츠를 따르는데, 추구하는데 부분적으로는 뭐 때문이냐면 바로 전적인 건 아니지만 결과가 not guaranteed, 보장되지 않으니까. 다시 얘기하면 예측 불가능하니까. 강팀을 좋아하더라도 내가 약팀을 좋아하더라도 무조건 다 이기고 무조건 다 지는 게 아니니까. 이해됐죠? 이것 때문에 좋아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보충 부연 설명이 나오는 이 문장이 실제로 이제 위치 문제로 나왔던 거죠. 팬들은 have an emotional attachment, 감정적으로 애착이 있습니다. 결부되어 있는 거죠. To their favorite teams and athletes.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팀이나 이 운동 선수들에게 감정적으로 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다음에 이 표현도 알아두시고요. 뭐뭐와 상관없이 주로 상관이 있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주로 그들의 최근의 퍼포먼스, 수행 결과와 상관없이 우리 팀이 연패를 하더라도 계속해서 응원을 하는 거죠. 욕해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자꾸 져요. 욕해가면서 자꾸 응원하는 거죠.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내, 내 팬이니까, 내가 선수, 내가 좋아하는 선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요. 자, 만약 마지막 문장 가죠. 최종 결론입니다. 스포츠가 하면서 가정법이 떴습니다. 우리 가정법에서 여기 if절에 이렇게 과거 동사가 나오게 되면 뒤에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 형태 나오는 거 가정법 강의에서 했고, 가정법 강의 언제 하셨어요? 네, 유튜브에 다 있어요. 포마 가정법 보고 오시면 돼요. 자, 만약 스포츠가 were script, 대본이 되어져 있다면, 그렇다면 이 스포츠는요, 자, 이런 것도 다 빈칸 낼 수 있죠. lose credibility, 신뢰를 잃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아, 이 단어가 spontaneity가 이제 해설지상의 자발성이라고 나왔는데 틀린 건 아닌데요. 자발성을 잃게 될 겁니다. 어, 틀린 건 아닌데 선생님 좀 더 개인적으로 즉흥성이라고 좀 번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뜻도 있거든요. 이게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스포츠의 본질이 즉흥적인 요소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즉흥성을 잃게 될 것이며, 알겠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이 계속 스포츠가 would be no different, 다를 바 없을 겁니다. 전통적인 회사가 주도하는 광고 캠페인하고는 달라질 바가 없을 겁니다. 무조건 어떤 팀이 지고 무조건 어떤 팀이 이기고 각본 짜여진 대로 가면, 그러니까 스포츠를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랬죠. 그래서 그래 한 절반 정도는 아, 예측 불가능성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아, 이 마케팅 회사 관련자들은 싫어하고 좀 꺼려 하는데 그러나 팬들은 그 바로 예측 불가능성 때문에 좋아한다. 부연 설명 딱딱딱 나오면서 글이 끝이 났네요. 문법적인 요소가 중간중간에 좀 보였었죠. 그리고 어휘 빈칸으로 낼 수 있는 포인트도 있었습니다. 복습 꼼꼼히 하시고 전반적인 흐름 잘 보시면서 예측 가능성이냐 예측 불가능성이냐 여러분이 반의어로 나올 수 있는 포인트 여러분이 느끼시면 돼요. 알겠죠?